안녕하세요. 친절한 박 소장입니다. 오늘 잔금이 4개인 날이어가지고 이런 일이 드문데 <laughs> 좀 이례적이기도 하고 또 일하는 과정 중에서 뭔가 영상으로 남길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일단 오늘 마크로엔 전세 잔금 하나 있고 매매 잔금 하나 있고 또 다른 분양권 잔금 2개 있고 해서 하루 종일 은행 갔다 건설사 갔다 요거 반복할 것 같고, 일단 전세 잔금은 오전에 임차인분이 임대인분한테 잔금은 이체를 했고, 이제 임대인분께서 조합원이시거든요. 그래서 이주비 대출 원금하고 이자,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 원금하고 이자 요거 지금 납부하러 가신 상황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분양대금에 대한 잔금, 옵션에 대한 잔금들 정리하시고, 또 관리비 선수금이라고 내야 되는 돈이 있어서 그것까지 내고 나서 이체 확인증을 입주지원센터에 보여주면 이제 최종적으로 잔금 처리가 다 되고 입주증까지 받게 되는 그런 절차인데, 일단 임대인분께서 은행에 가 계신 상황이어가지고 은행 업무 마치고 오실 때 연락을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잔금은 일단 그렇게 정리할 예정이고. 네, 고객님.
아, 예, 저번에, 그 뭐, 중도금, 잔금 막, 온 은행마다 납부 영수증 받으러 가야 돼서, 뭐, 제, 그거 농협 어플에 들어가서 어떤 거 해야 된다고 저번에 말씀해 주셨죠?
네. 네.
휴가 분담금이랑 뭐, 이주비 대출 이자. 그래서 제가 어차피 대원동 나가야 되니까 조합 들린다 해가지고.
그러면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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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래요, 조합원들이. <laughs> 은행도 가야 되고 조합 사무실도 가야 되고 또 아파트 현장에 있는 입주지원센터까지도 가야 되고 해서 조합분들이 잔금 치는 게 조금 일이 많고, 일반 분양자분들은 잔금은 이체하시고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 이자는 가상계좌 받아가지고 바로 납부하시면 되니까 그거는 조금 정리가 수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분양권 정리를 하다 보니까 모든 은행들이 중도금 대출 승계하는 거를 한날에 다 해주지는 않더라고요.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명의 변경하는 날에 은행에 가서 중도금 대출 승계 신청을 하면 신청서라는 양식 같은 걸 준단 말이에요. 그거를 받아서 회사에 가가지고 명의 변경을 먼저 하고, 회사에서 이제 명의 변경 다 되고 나서 분양계약서 원본을 돌려주면 그거를 들고 다시 은행을 가야 돼요. 그래서 소득 증빙 자료라든지 중도금 대출 승계에 필요한 각종 서류들을 그때 내고 최종적으로 승계 신청까지 완료하는 그런 지금 시스템이더라고요. 보통은 명의 변경일에 중도금 대출 승계 신청하고 명의 변경까지 하면 일이 아예 끝나는데, 이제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절차가 조금 달라서 두 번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명의 변경하는 날 한 번 만나고, 그 다음에 은행에 중도금 대출 신청하러 가는 날 또 만나고, 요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명의 변경하러 건설사 사무실 왔거든요. 다 하고 또 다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명의 변경 하나 끝나서 사무실 가고 있고, 이거 끝나고 이제 다른 팀 명의 변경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1시에 마지막 팀 하고 하면 끝날 것 같고, 전세 잔금하는 거는 임대인분께서 아직 은행 업무 보고 계셔가지고 은행 업무 보는 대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전에 마크로엔 전세 잔금하는 팀, 이제 임차인분은 12시에 이사 예약을 해 놓으셔가지고 아침 일찍 돈을 보내셨는데, 이제 임대인분께서 조합원분이신데 은행도 두 군데를 가야 되고 막 절차가 좀 복잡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laughs> 임대인분이 은행에서 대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런 시간들하고 막 이렇게 좀 일 처리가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돼가지고 지금 바깥에서 이사차가 대기하고 있대요. 또 이제 입주지원센터는 12시부터 점심시간이거든요. 12시부터 1시까지 업무를 아예 못 보니까 지금 이제 한 12시 반인데 이제 일이 마무리가 됐는데 1시까지 또 꼼짝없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엄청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저는 오후에 명의 변경 잔금 있어가지고 다시 은행으로 가고 있고, 주인분한테 나머지 절차들은 설명을 드려놔서 이제 임대인분께서 각종 영수증하고 관리비 선수금 예치금 영수증하고 이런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키만 빨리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만 마무리되면 잔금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있었던 마크로엔하고 다른 분양권 명의 변경도 다 이제 마무리가 됐고, 이렇게 몰아서 잔금을 잡으면 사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뭔가 봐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꼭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려고 하는데, 원래 전세 잔금은 오늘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임차인분께서 이제 이삿날에 이사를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오늘로 갑작스럽게 좀 변경이 되면서 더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마무리가 잘 돼야 될 텐데 큰일이네요. 그러니까 입주지원센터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교대로 식사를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다른 지금 팀들도 마크로엔 전세 할 때 보니까 이 조합분들은 잔금 정리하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다들 딱 12시 이쯤에 얼추 끝나더라고요. 임차인분들이 돈을 일찍 넣어드려도 잔금하는 당일에 이사까지 하는 집들이면 사실 진짜 좀 힘들거든요. 시간 맞추기가. 그런 부분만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 텐데. 속상하네요. 속상해. 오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오후에 명의 변경하는 것도 금방 끝날 것 같거든요. 이것만 마무리되고 나면 오후 타임은 좀 널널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오후에 이거 명의 변경 끝나고 나면 아이 학원 마치고 조금 일정 변경된 게 있어서 아이 찾아가지고 데리고 있다가 오늘 네, 소장님.
소장님 어디요?
저는 일단은 여기 중동 넘어가고 있고, 그 임대인분은 아파트 현장에 오셔가지고 관리비 선수금 영수증은 받았고, 이제 그거 대기하고 있대요.
어,
1시 돼야지 된다고.
오케이. 아, 나는 관리비 그것 때문에 전화했어. 그거 전달이 됐는가 싶어서.
아, 그래서 그 <laughs> 임차인분이 전화가 오셨대요.
네, <laughs> 직접.
아, 예, 그래가지고 막 엄청 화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그 오전부터 은행에 미리 가 있었는데 이제 대기 시간이 너무 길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꼭 좀 해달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어, 그치.
어떡하노?
알겠어요.
네.
네.
아닌가?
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어제 오후에 영상은 더 바빠서 못 찍었고 잔금 4개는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계약 한 건을 진행을 하면 어쨌든 끝나는 마지막이 잔금이니까 잔금 때는 항상 좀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4개가 몰려있는 날이 진짜 잘 없는데 어제 좀 그래가지고 실수하거나 할까봐 며칠 전부터 준비하고 엄청 긴장했었거든요. 근데 큰 무리 없이 잘 마무리가 다 됐고 하고 나니까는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마무리는 잘 했습니다. 하고 이제 아이 보내고 출근해가지고 사무실에 왔고 어제 상담했던 고객님들 물어보셨던 물건이나 보고 싶다고 하시는 물건들 좀 정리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 10시부터 안내 있어가지고 지금 8시 50분이거든요. 빨리 정리할 거 정리하고 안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일에도 치이고 사람에도 치여가지고 엄청 좀 힘들었거든요, 사실. 몸도 마음도 힘들고. 그래서 막 유튜브 영상 찍는 것도 조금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뭐 열심히 해야지, 더 열심히 해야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막 일하고 있었는데, 어제 이제 잔금 치인 고객님 중에서 마크로엔을 사신 신혼부부가 계세요. 저랑 같이 뭐 포레나도 보고 가음정 꿈의 그림도 보고 센텀 푸르지오도 보고 또 아티움시티도 보고 엄청 집 많이 보셨거든요. 이제 신혼부부신데 첫 집이기도 하고 또 타 지역에서 계셨던 분들이어가지고 창원에 어떤 집을 사야 되는지를 엄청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같이 고민하고 집 보면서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마크로엔 매수하는 걸 결정을 하시게 되셨고 어제 잔금이었는데 어제 고객님이 막 그동안 같이 집 구해주고 하는데 신경 써줘서 고맙다고 막 편지하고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근데 진짜 그동안에 좀 고생했던 게 막 떠오르면서 엄청 막 울컥하고 막 <laughs> 눈물이 그냥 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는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모든 고객님들이 다 좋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최근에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그래도 또 엄청 진짜 <laughs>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더 열심히 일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너무 행복한 하루였고 오늘도 또 열심히 힘내가지고 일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또 담을 수 있는 거 있으면 부지런히 영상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버이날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모님한테 카네이션 드렸는데 저희 아들도 요런 쿠폰을 갖다 줬어요. 식사 준비의 달인도 있고 심부름의 달인도 있고 이것도 있네요. 공부의 달인. <laughs> 이거 엄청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아이가 학교 마치고 돌봄하고 한 3시 반에 이제 학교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가가지고 숙제하고 학원으로 올라가요. 4시 20분에 영어 갔다가 5시 한 반에 태권도 갔다가 마치면 거의 6시 반쯤 되고, 특별한 일 없으면은 그때 찾고, 제가 계약이 있거나 하면은 한 6시 반 조금 지나서 찾을 때도 있고 그런데 보통은 그 시간에 같이 퇴근하는 편이고, 오늘은 아이 봐주실 분이 없어가지고 제가 학교에서 찾아서 데리고 와가지고 사무실에서 간단하게 숙제하고 지금 이제 한 10분 정도 유튜브 보고 올라간다고 간식 먹으면서 유튜브 보고 있어요. 일을 하면서 아이도 어느 정도 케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는 아이를 봐주시는 선생님이 계시고 평일에는 웬만하면 좀 학원을 루틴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저녁에 막 계약이 있거나 아니면 휴일 같은 때 선생님한테 못 맡기는 날에는 부모님한테 좀 부탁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하는데 아이 때문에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없게끔 최소한으로 추구는 있는데 그래도 거의 아이랑 같이 보내야 되는 시간이 생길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감안하고 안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는 계속 마크로엔 안내 있었었고 오후에는 상담하고 그 다음에 주말이랑 내일 집을 봐야 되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계속 안내 약속 잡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오늘 일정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올려야 되는데 요즘에 진짜 <laughs> 너무 멘탈이 털려가지고 조금 소홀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앞으로 더 꾸준하게 열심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잘라서. 응?